돌고만
일자로 파다가 용암에 빠져요? 여기 밑에 용암이 있나?
차례! 빠져라! 저주를 걸겠느니라.
호호, 절대 빠질 리 없다. 걱정 마라.
내가 일부러 빠뜨려 줄게. 걱정 마, 내가 살포시 밀어줄게.
그러면 석탄이 다 없어질 거야.
괜찮아, 철이 있어. 아, 철. 철 세 개면 돼. 아, 잠만. 박지, 극혐. 자, 가자.
일단 또 철이 있다. 너 철 한 개일 거야.
왜?
너 지금 철 몇 갠데?
2개.
두 개야?
3개.
세 개야? 나 방금 두 개 만들었다.
4개.
하, 동물계 이발.
올라가야 돼. 우와, 서닝아 밀어줄게.
올라가야 돼. 어, 고마워.
쟨 날 버렸어.
여기 금 있어. 화로 만들자.
금 필요 없잖아. 야, 금 필요 없잖아.
응.
인체 테이블. 자,
내가 화로를 만들게.
난 구울게. 야, 내가 좀 길 좀 알아보고 오지. 그래, 용암도
거기 길 아니야. 위에 있어, 바보야.
야, 용암 있다.
아, 죽었다고요? 어, 역시.
야, 다이아다.
일하면서 일자로 파다가, 어?
다이아다.
기다려봐. 내가 철곡 챙겨갈게.
내가 난 아래를 막아놓고 있지.
알았다. 우리 바로 시작할 수 있겠군.
팀 플레이가 중요하다.
다이아 어딨어?
저기 아래.
어. 하나, 둘, 셋,
위에 더 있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세 개나, 세 개나 주라. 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는 필요 없으니까.
아.
이제 우리 인챈트 하러 가야 된다.
넌 위에 걸 캐고 난 아래 걸 캐도록 하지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 작업 속도가 더 빠르다, 너.
우리 인챈트 제일 잘 된 사람이, 그 안 된 사람, 그거 시키게 할까?
에이, 그건 아니다.
받아? 가자.
뭐야.
아.
야!
<clears throat> 야, 너 철 3개, 철 3개.
야, 그냥 해. 이거 그냥 해.
아, 맞네.
그냥 해.
내가 아래 거 부술게.
인챈트 따위가 뭐 있어. 넌
그러게, 필요.
야, 쓰레기야.
<laughs> 어? 뭐라고? 나 마검 아직 있거든?
아, 됐다, 가자.
오, 동시겠다. 다소 권력자를 위해 소수가, 희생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 떨어져라.
아야, 네.
시끄러우면 물 타고 내려가든가 알아서 해주기 바래. 그냥 남자는 역시 그냥 떨어지는 거야.
아, 뭐야, 잘 가. 짠! 잘 가.
아,
자, 이제 점프해봐. 여긴 뭐지?
여기 스카이블럭인데 이제?
에? 야, 나 거기 흙. 야, 니가 나 죽여가지고. 어쩔 수 없다.
<clears throat>
내가 글로 가야 돼. 하나, 하나, 둘. 허, 후아, 후아, 후아.
저기 아니야?
일단은, 일단 나무부터 캐야, 이거 돌 만들어서 저기까지 가야 돼. 길부터 만들어.
이미 나무 쪽으로 길 캤다. 뭐하냐?
저 옆으로 가서 돌을 캐야지. 나무 좀 캐와.
그래. 하. 미안. 나무 하나 떨어뜨렸다. 괜찮아, 나무 많아.
나무가 많나요?
야, 우리 무조건 반블럭 만들어라. 설마 바보같이 반블럭을 안 만들어서 하는 건 아니겠지?
는 선이 같은 생각.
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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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생각 없이 뛰었어.
돌 쪽에 길 잃었다.
너 남은 흙 있지?
흙이 있어.
아, 됐다, 먹었다.
<laughs> 흙이 있어.
여기 이쪽으로 가자.
나무는
나무 캐왔어.
오빠,
여기 먹어.
내가 또 내가 광질을 해줘야지. 나무는
아, 인벤 세이브요? 아니요? 아, 그래야겠다. 이젠 해야겠다. 마검 있을 때는 안 하기로 했는데.
돌 밟은 반블럭 만들어서 저까지 가는 길이다. 내가 돌 캐고 모두 다 너한테 주마.
그래, 알겠다.
난 착하니까.
<clears throat> 오!
얘가 있어.
<laughs>
넌 저쪽 가서 나무나 다 캐봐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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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나무?
어.
싫어.
나쁜 놈.
너 그거 돌곡괭이 만들면 되잖아.
그렇네!
<laughs> 저기 옥수수가 엄청 많이 있는데 기분 탓인가? 아, 저거 부수면 내 컴 렉이 심하겠구나. 야, 야, 좀만 더 가면 돼. 좀만 더 가면 돼. 돌 내놔.
날개 반블럭 만들었자.
고마워. 나한테 일로 와.
48개나 돼. 가자!
야, 더 필요하다.
괜찮아, 안 필요해. 48개면 충분해. 뭐야, 저기 끝까지 가야 되는 거야?
어.
금빛 사막 이거 뭔데? 잘 가! 잘 가! 잘 가! 야, 돌!
인베 세이브 돼 있어.
야, 저거 다 밟고서는 그거 돌로 이어라.
그냥 발판을 부시면 되지 않을까?
그렇네!
그리고 밑에 TNT 부수면 안 돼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, 빨리.
여러분, 이해력이 딸리는 쫀쫀이를 원망하십시오.
아니야, 괜찮아. 나는 유능한 BJ니까. 하, 하, 하.
무능한 보맵이지.
나 방금 유능하다면서?
난 무능하다 했다.
저저 아침 좀 만들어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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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눈 밝다. 좀 주자, 돌 더 캐! 돌이 더 필요해!
캐고 있어.
에헤, 바보 형제. 나무 캐서 나오면 안 되겠다. 나무곡으로 캐고 있지?
돌곡으로 캐는데.
그래?
네가 아까 죽이지만 않았으면 다곡 있어서 더 빨리 캤을 텐데. 일로 와봐, 돌 줄게.
손님이 근데 동상 만들 때 며칠 걸릴 거예요. 컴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폰으로 만들고 싶은데 다 만들고 나면 다 안 들어와서?
잘 가.
야, 야, 가자. 한 블럭 두 세트 22개다. 이 정도면 충분히 간다.
길 다 만들면 가. 난 좀 돌 다 캐다 갈게.
왜?
글쎄, 왜 그럴까?
빨리 돌을 이어주죠. 이쯤 되겠죠?
착하니까 계단도 이어주고.
내가 이 돌을 캔 이유엔 특별한 이유가 있지.
그 이유가 뭔가.
나중에 알게 될 것을 두고 보시지.
도착!
치카. 치카. 아, 안돼, CI 되잖아.
저 인베, <laughs> 야, 잠시만, 이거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안돼.
아직 양 그대로 놔둬봐. 마지막 단계는 양치기 게임. 훌륭한 BJ가 되기 위해서는 멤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지.
맞아, 너.
미안하다. 상자에 있는 아이템으로 양 5마리를 목적지까지 데려가자. 양이 위험에 빠졌다. 낚싯대로 양을 구해주자. 흙 부숴서 출구를 만든다.
이런 건 내가 잘한다. 밀레나봐.
아, 그래? 여기?
내가
나는 저 늑대부터 죽이고 있을게.
늑대가 있나?
응.
들어가, 이 새끼들아. 죽여.
다 떨어졌어, 지 혼자.
그래?
여기 낚싯대도 쏴.
자. 와, 이 새끼. 먹고 싶지? 일로 와봐라. 와봐라. 먹고 싶지? 먹고 싶어 뒤지겠지?
<laughs> 빨리 와. 저거 다 떨어진 것 같아.
먹고 싶어 뒤지겠지? 똑같이 새끼.
여기 5마리 다 넣어야 되거든?
부모 새끼들. 다섯 마리가 아니라 네 마리인데.
한 마리 어디 갔는데? 아, 4마리네.
몰라, 한 마리. 너 임마. 너 먹고 싶나? 야, 너 때문에 안 돼, 잠깐만.
야, 밀지 마! 밀지 마! 아. 야, 괜찮아. 한 마리.
죽여. 잘가. 안 돼.
아, 괜찮아. 2마리 다 우리가 들어가면 돼.
그래, 잘 밀어봐.
오, 오, 오. 야, 야, 야.
아, 아.
<laughs>
<laughs> 괜찮아. 이번만 살리자. 가자.
괜찮아. 좋은 방법이 있어.
방법.
봐봐.
아.
자, 너 여기 기다려봐, 기다려봐. 그렇게. 자, 가운데 부셔봐. 아, 여기 5마리인데? 야, 그래, 그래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자, 여기 다 줘봐.
아까 늑대를 집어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가?
야, 다시 밟아봐.
어?
그냥 되는 거야.
와, 제작자가 페이크 좋다.
야, 저거 하지 마라. 이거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저 뒤에 TNT 엄청 많거든? 하지 말라고, 진짜. 하면 너.
손 들어. 손 들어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손 들어.
아, 너무 많다고.
아, 손 들어.
야, 그럼 내 컴 터지면 니가 물어낼 거야?
아니?
50만 원 넣는데?
아니, 내 건 60만 원인데?
그러니까 내 컴 물어줄 거야?
아니, 안 물어줄 건데.
안 물어주고 싶으면 가만히 있어.
아짜! 길을 뚫거라.
빨리 가자.
길을 뚫거라.
자, 그러면 잠시만, 너 저쪽에 그거 있는 걸로 알았어.
와.
<clears throat>
와.
멘붕 올 줄 알았는데. 수고하셨습니다. 역시 BJ답게 마크를 잘하시네요. 지금까지 반말로 한 것 죄송합니다. 어쨌든 모든 단계를 통과하셨으니 선물을 드려요. 선물, TNT, 즐겨찾기, 구독. 물론 제대로 통과했을 때만. 제작자가 더 제대로 통과했는지 지켜봤을 겁니다. 제대로 통과했으면 통과를 못했으면 선물 없대요.
안 봤어.
별풍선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만 클로징 하도록 하죠.
나 TNT 들었어. 이러지 마. 나 TNT 들었죠. 아, 잘 가. 안 죽네.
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자, 저희 쫀쫀이, 저와 함께한, 마크 방송의 자격이라는 컨텐츠였는데요. 중간에, 제가 수학을 못하는 관계로 몇 개 좀 헷갈렸지만, 그래도 클리어는 했습니다. 점프맵도 순간 렉 걸려가지고, 솔직히 점프맵 제가 잘해요. 의심하지 마시고.
거짓말.
자, 그러면 저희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
거짓말.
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자, 아프리카TV로 보고 계신 분들 추천, 구독 꾹 눌러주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.
별풍선. 별풍선 별창남.
자, 그리고
별창남.
이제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추천, 구독, 추천 꾹 눌러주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.
그러면 저는 소를 죽이며 바이!
야, 망했다. 섭 나가. <laughs> 딱 좋은 타이밍이야.
야, 망, 야, 진짜 좋았다. 나 지금 순간 컴 날라간 줄 알았어.
나 F5로 뒤에서.
<laughs>